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오늘은 요청게임 합체영웅 키우기 한번 해볼게요. 어, 뭐, 또 보험 여건처럼 쫙 하고 한 번에 튜토리얼을 알려줬고요. 사, 소환된 영웅수, 가능한 영웅수, 현재 재산, 게임 뭐, 코드, 업그레이드, 소환, 도감 뭐 이렇게 돼 있다고 해요. 영웅 소환해서 합체하면 되는 거겠죠? 바나나 소년 합체하면 아인슈타인, 기본 수입 오 원. 어떻게 돈을 번다는 거야? 시간 지나면 그냥 벌리는 시스템이구나. 철맨 기본 수입 칠 원. 오 원에서 칠 원이 되니까 합체하면 전체적으로 돈은 줄어드는 시스템이군요. 그쵸? 도감해보면 있겠지 뭐. 없는데? 네, 있죠. 사 원이 두 개 합체했더니 아야, 클릭이 안 돼. 오 원이 되고 칠 원이 되고 상당히 손해군요. 어, 돈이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일단 강화를 해보죠. 그럼 어, 왜 지 맘대로 아래로 내려가지? 아, 영웅 최대치 증가. 클릭이 회색이래 가지고 안 되는 줄 알았다. 야, 수입 획득 시간 광고 조다스. 그래, 돈 많이 빨리 벌면 좋잖아. 돈이 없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합체해가지고 하는 게임인, 어, 근데 좀 그렇다? 좀 철진한 느낌이 아주 싸게 드는 거예요. 평점 사 점 사 점에 한 만 명 정도 다운받은 그런 게임인데 쓰리디로 렌더링을 했지만 전혀 게임은 쓰리디 아니고 쓰리디로 렌더링한 걸 투디로 다시 포팅을 했죠. 합체하면은 돈이 안 벌려요, 이런 게임은. 하지만 귀찮으니까 합체를 하도록 할게요. 어, 초당 수입 삼 원 지린다. 가득 차고 여기 영웅 소환에 생기면 그때 하나씩 합체하는 게 그나마 이득? 백 미터 달리기. 아니, 이게 뭐야? 보스 격파. 아, 뭐 이길 것 같지 않고요, 별로. 얘 뭐지? 얘 뭐야? 아, 때, 때리면 그냥 돈 주는 애구나. 와, 칠백 원을 준다고? 어, 부수, 그냥 저걸, 저거 쟤만 오엠불만 기다리는 게 초반엔 낫겠군요. 포털 강화. 포털에서 더 좋은 영웅 소환. 즉시 구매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한꺼번에 레벨 이짜리가 나오나 이제? 오 분의 이인데 왜 영웅이 안 나오는 거야? 아, 준비되는데 시간이 또 필요 아니잖아. 나오라고. 가득 찼어? 아, 가득 찼구나. 미안.
아, 이게 포탈이었어? 알이 아니라? 그렇구나. 이게 항상 레벨 이짜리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확률적이네요. 근데 뭐 어떤 확률인지는 음... 안 알려주네. 안 알려줘. 포탈 최대치 증가, 포탈 생성 시간 감소, 이게 제일 중요한 거네 지금은. 그쵸? 에, 포탈 풀 충전 필요 없는 거고, 자동 소환 이런 게 나중에 필요하겠죠? 방치하려면은. 근데 골드는 어떻게 열어? 골드는 어떻게 얻어? 메롱. 시크릿 코드 뭐 이런 걸로 받겠죠? 되게 뭐 효과가 뭐 좋거나 캐릭터에 뭐 애착이 엄청 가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게임이 썰렁해요. 그렇다고 시스템이 신박하냐 그런 것도 아니고 시스템 다 있는 시스템이고, 뭐 어, 배경을 구매하거나 선택할 수 있군요. 뭐 없어. 보스는 한번 때려잡고 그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냉무야, 냉무. 어. 쿨타임이 안 됐다고? 아까 쿨타임이 안 됐다고? 언제 했다고? 내가 한 적도 없는데. 이상한 놈들이네. 이런 류로 잘 만든 게임은 표창 키우기가 대표적이죠. 그 뭔가 밸런스거든요. 이게 커, 내가 노력하는 만큼 강해졌다는 느낌, 노력에 비해서 강해졌다는 느낌, 뭐 이런 느낌을 주는 게 되게 미묘한 밸런스인데 그런 거 없어요, 이 게임은. 내가 뭐 하는지 왜 이러고 있는지 벌써 자괴감이 장난이 아니야. 이걸 왜 기다리면서 이 돈으로 요거를 클릭을 해야 될지 어, 뭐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느낌인데, 보스나 한번 하고 요거나 한번 하고 하려고 그랬는데 무슨 쿨타임이 있어 시작부터. 어, 이거는 그냥 뜨는 보스죠. 쟤만 오매불랑 기다리는 게 그나마 좀 빠르게 게임이 진행되는 그런 거군요. 제 클릭하는 게 최고네. 돈은 제일 잘 벌리네. 이게 소환되고 나서 한참 기다렸다 나오는 것도 마음에 안 들어요. 무슨 기대감을 주게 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아우 짜증나는데? 음, 하여튼 이것만 이빠이 올리고 그러면 되는데, 어, 이 보물을 어떻게 얻는 거야? 보물. 보물 없으면 어차피 게임이 안 되잖아. 방치가 안 되잖아요. 근데 보물 어떻게 얻는지 안 알려줘.
보물은 무조건 결제해야 되나 봐요. 당근? 취소. 블루투스 싫은데? 아, 아, 이쪽에 보상이 있구나. 그래서 뭐 똑같죠. 표창 키우기랑 뭐 거의 비슷하죠. 포탈 계속 열다 보면은 보상 생기고, 뭐 합치다 보면 보상 생기고, 뭐 그런 거죠. 네. 이 시스템은 완벽하게 다 알았고, 요 보스랑 달리기 한번 했으면 좋겠는데, 어, 달리기 됐다. 쿨타임 왔다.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영웅을 선택하세요. 이거 제일 세 보인다. 뭐 이거 사다리 타기야? 그냥, 그냥 사다리 타기인가? 내가 뭐 해주는 게 아닌가? 그냥 뽑, 경주마, 경주마 고르는 거랑 똑같은 거네. 그냥 고르고 기다리면 되는 거네. 진짜 노잼, 노잼사 하겠네요. 효과음도 좀 쓰레기 같고. 야, 진짜 노잼이다. 사 등에서 두 개 그렇게 받는다고? 어... 노잼사 하시겠어? 게임을 왜 이렇게 진짜 재미없게 만들었을까요? 일, 일부러 그러는 건가? 일부러 그러는 거겠죠? 음, 등, 노래도 뭐 있다고고. 보스 이거 이 분 기다려야 되나? 이 분 기다리는 것도 시간이 아까울 지경인데? 아이, 깔았으니까 십 분은 해보자. 이 분 기다려봅시다. 어, 포탈 소환 최대 생성 시간 감소. 영 최대치. 왜 사자마자는 다시 못 사게 이렇게 빨간색으로 바뀌는 거죠? 뭐지? 이 시스템은? 어, 이 시스템은 도대체 뭐하는 시스템일까요? 왜 연속으로 못 사게 만들어놨어? 잘 모르겠고 제일 싼 거부터 순서대로 그냥 삽시다. 살 수 있는 것도 몇 개 없어요. 돈, 돈 왔다. 골드도 주네. 하여튼 뭐 얘네들이 버는 돈은 그냥 별거 없고 안 합치는 게 돈은 더 잘 벌죠. 그래서 포탈 강화 천칠백오십 원 이거밖에 없네. 그나마 뭔가 간에 기별이 오는 게. 합쳐가지고 언제, 언제 키우겠어? 나는 이 분 기다렸다 사십 초만 기다렸다가 이 게임을 나는 여길 나가야겠어.
아, 진짜 효과 진짜 재미없게 만들었다. 움직임도 이 랜덤 움직임 진짜 무슨 내가 코드를 본 건 아니지만 코드가 눈에 보이는 듯 하고요. 뭔가 매트릭스 안에 들어간 거였는데 매트릭스 안에 있는 게 실제 사물처럼 보이지 않고 코드로 보이는 거야. 지금 약간 네오가 된 느낌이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알겠어. 그냥 막. 아, 진짜 노잼사 하겠는데 이러다가. 게임하다가 노잼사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중간에 빠져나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이걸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노잼사 하겠어. 오케이. 총 체력 팔백사십칠인데 뭐. 영도를 이용해서 보스를 격파하세요. 어떻게? 뭐 이렇게 막 때려 박으면 되는 거야? 여기 있으면 이렇게 공격하는 거야? 아래, 도망가지 않게 이렇게 여기다 잘 모아놓으면 돼? 아, 자동 공격이니까 그냥 여기다 모아놓으면 되는구나. 저기 공격당하는 곳은 좀 피해주고 맞으면 죽으니까 뭐 그런 얘기군요. 뭐 나름 게임성 있다면 게임성 있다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상당히 쓰레기 같다. 그래서 돈이랑 골드를 많이 회복했, 획득했습니다. 해피엔딩. 네, 이런 게임이었군요. 네, 도저히 더는 못하겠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